1년 365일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저녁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마가복음 10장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지경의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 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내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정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약하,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이자로 지으셨으니, 그를 이름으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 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어, 물으니, 이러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데 장가드는 자는 본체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데로 시집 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끈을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오. 이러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내게 이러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를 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하시고 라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 때한 사람이 달려와서 꾸러앉아 여자오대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정언하지 말라. 속여 어, 빼앗지 말라. 내 부모를 공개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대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아가 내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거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띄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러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이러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기로 들어가는 것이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운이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 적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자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른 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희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투를 벌인 자는 현세에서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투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는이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질 자가 많으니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한 일을 말씀하여 이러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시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대트며 채찍기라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배대의 아들 야거보와 요한이 죽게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자오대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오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자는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대답 말, 말하되 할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자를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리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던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건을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숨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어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숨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숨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성물로 주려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앉아, 어, 여리고에 있을 일어났더니 예수께서 제들과 허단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다메오의, 어, 디메오의 아들, 맹인 거지 바디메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위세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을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소리질러 크게 소리질러 이러되 다윗의 자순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니라 예수께서 머물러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명인을 부르며 이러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 다음에 명인이그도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고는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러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명인이 이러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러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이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마가복음 11장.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남산 벳바게와 배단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지중 둘을 보내시며 이러시되 너희는 마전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낙이 새끼가 메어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적낙귀 새끼가 문앞 거리에 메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러되 낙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리냐 하며 제들이 예수께서 이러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낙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그옷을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옷을 또 다른 이들은 덜에서뵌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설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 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요 가셨더니 가서 보신적 잎사귀 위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 이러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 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만들었도다 하시며 대제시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 하밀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나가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쭤오되나삐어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러시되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대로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마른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러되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거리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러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오이르나여 이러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들을 어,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선이자로 여기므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느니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이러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 12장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좁다는 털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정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그저 보내어 끈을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여 끈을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그 외에 많은 종들도 들르는 때리고 들르는 죽인지라 이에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줄이라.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이의 머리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며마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자꾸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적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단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끓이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뱀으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감을 하시고 이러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대나른 하늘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형상과 이골이 누구의 것이냐 이랬을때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실 형제가 있었는데 마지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예절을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에 예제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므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계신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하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중 가시나무 떨기에 가난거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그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서기관 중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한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요 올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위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본재물과 기타 재물보다 나은 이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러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답하이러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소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주께 이러시되. 내가 내 원수의 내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 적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쳤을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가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아서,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가부는 와서 두 랩던 곧한 고드란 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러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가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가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일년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